안녕하세요, 신사, 숙녀, 그외 기타 등등 여러분, 가르바트입니다. 썸썸 편의점에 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난번에 지난번에 아령을 잊어먹었더라고요. 네, 아령을 잊어먹었어요. 네, 솔직히 말하겠습니다. 아, 잊어먹었어요. 그렇다고 그걸 다시 플레이를 할 수는 없는 노릇이니까요. 예. 뭐 대신 이제 다시 다시 이제 하는 거죠 이제. 예. 아, 그럼 델라루트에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노래라도 노래 부르면서 해야 되나? 델라루트에서는 도대체 제가 어떻게 이거를 감당을 하죠? 음. 자, 편수 이벤트를 편수이의 이벤트를 진행하라고? 편수이의 이벤트를 진행하라고 하셨어요? 돈 없는데 나? 어우. 아, 이게 진짜로 그 뭐라 해야 돼. 음. 돈이 없는데? 돈이 없는데? 아, 이게 어, 어 이게 이런 이렇게 난이도를 이런 식으로 자, 작용을 시키는군요. 과일주를 먹고 그러면 대신에 어 그럼 알바를 해서 카드 한도 초과 꺼져. 스파르탄 투 스파르탄 투가 때려 부시기 전에. 예. 편수이랑 이벤트를 진행하라고 했어. 아, 아 그럼 좀 열심히 해야겠네요. 이게 지금 연계가 되는 이, 저렇게 연계가 돼버리면 예. 아, 보자. 홍보. 아, 요걸로 하고, 요거 해금하고, 요걸로 하고, 요거 해금하고, 그 다음에 행동으로 수이와 함께 피크닉. 이거는 뭐 넘어갑시다. 네. 아, 마칭찬, 예, 마칭찬하고 넘어가고. 수이루트의 얘기는 볼 필요, 이게 지난번에 봤으니까요. 예, 뭔 얘기인지 나오, 나오니까요. 예. 피크닉, 그 다음에 뭐 남은 돈으로, 예, 남은 돈으로 선물을 예나한테, 어, 아, 뭐 줄까? 그렇다고 네 개, 소주 이십만 원어치, 예, 소주, 소주나 먹어라, 예. 소주 모델이 좀 신경 쓰이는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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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누군데요? 나도 몰라요. 모르는데 왜 물어? 모르는데 뭐가 신경 쓰이는데? 아, 자. 이제, 이제 열렸나요? 아, 아, 아이고, 뭐야, 이게 수위, 이게 뭐야? 왜, 왜, 이, 어, 이게 아닌데? 왜, 왜 이렇게 된 거지? 어, 할 수 없죠. 이렇게 해서, 음.
일단은 이거를 하고, 예, 하고, 가판대는 뭐 놓을 게 없으니까. 아니, 왜 수위로, 이게, 이게 이상하다 했어. 그럼 델라는 누구를 원하는 거야? 델라는 예나를 원하나? 아닌데? 델라가, 델라도 수위를 원하나요? 예, 잘 모르겠네요. 자, 또 홍보, 홍보 무료 음료 증정해서 또 돈 왕창 벌고. 아니, 뭐야. 나는, 나는 이제 예나 루트를 보려고 하는 건데, 아, 진짜 예나 까다롭게 구네, 진짜. 이게, oh, oh my god. Oh my god. <coughs> 어, 수희야. 초콜릿 줄게. 자, 해서, 네, 수희의 걱정. 이게 뭐였더라? 수희의 걱정 이벤트가? 아, 고양이 찾으러 다닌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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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양이 찾으러 다닌 거.
신경 쓰여서 좀 알아봤는데.
예, 예, 고양이 찾으러, 예, 예, 고양이 찾으러. 이거야 뭐, 이거 돼, 이거야 뭐 봤었죠? 예, 공원 쪽 찾아본다. 아, 이거 skip 안 되냐? Skip, skip, skip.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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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됐다고. Skip, skip, skip. Sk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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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Yes, 됐어. 자, 아, 기타 이에서 에이티엠 쳐받고. 손님당 소비액 이백 원 증가. 저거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진솔 저 퀘스트 깰 수 있어 저거? 자, 오케이. 자, 됐고, 그 다음에, 아, 이제 열렸네. 와, 미쳐버리겠네 진짜. 예나씨가 편의점 바깥에서 한 곳을 뻔히 쳐다보고 있다. 또 고양이지? 편양이라면 수희씨가 집에 데려갔어요.
알아요. 그냥 늘 있던 게 없으니까 좀 기분이 이상해서 그래요.
아, 그래요?
뭐 결국 집에 데려갔네요.
그럼 수희 집에 놀러가면 되잖아. 뭐가 문제야?
저기요.
왜요?
혹시 그쪽은요. 고양이랑 친구가 물에 빠지면 누구부터 구할 거예요?
우선 고양이가 친구보다 수영을 잘한다는 가정하에서면은 친구를 구하겠죠. 아, 수영 못해요? 아.
아, 뭐, 뭐야 그게? 아, 그런 취지로 물어본 게 아니잖아요.
아, 그럼 왜 물어봤어? <laughs> 둘 중 어느 쪽도 구할 능력이 없다는 거죠.
으, 비겁해.
애완동물은 애완동물일 뿐이에요.
고양이가 그렇게 좋은 건가?
전 잘 모르겠네요.
아니, 고양이는, 고양이는 차라리, 차라리 제 친구보단 수영을 잘할 거라 가지고, 아니면 제 친구가 수영을 잘하면 고양이를 구할 거고.
집에 데려가면 벽지나 다 뜯고 뭐 귀찮기만 할 텐데.
아니, 그거, 그거는 벽지를 뜯는 게 이제 그 벽을 긁잖아요? 긁는 건 제가 수이루트에서 설명했는지 모르겠는데 그거예요. 그 이제 이렇게 몸을 이렇게 높이 세워가지고 긁는 거니까 이 집에는 이렇게 커다란 개체가 있으니까 깝, 다른 개체들은 깝치지 말라 이 소리 하는 거예요. 고양이가.
고양이가 그렇게 귀여워요?
좀 글쎄요. 전 고양이보단 강아지 파라서요.
그럼 저는요?
아니 잠깐만요. 안 되겠어. 목이 너무 타가지고. 예, 예나루트를 타니까 목이 너무 너무. 여러분 저 화난 거 아닙니다. 화난 거 아니에요. 그냥 목이 타서 목이 타서 물을 가져온 거예요. 화난 거 아니야. 화난 거 아니야. 하, 화난 거 아니에요. 아직은 아직은. 아, 귀엽죠.
어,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아, 아, 아무 말도 안 했어요. 고, 고양이, 고양이 이야기 했잖아요. 고양이.
지금 지금 뭐한 뭐하냐 니네? 어? 지금 뭐하냐? 지금 뭐해 너네? 하...
아, 아, 음, 머리가 지끈거리네.
아, 옆에 약국 있으니까는 그 저 뭐냐 타이레놀 사가세요.
그쪽은 고양이 잘 알아요?
남들만큼만요.
요즘 수이랑 톡방에서 계속 고양이 이야기만 하는데 처음에는 뭐, 어, 귀엽다고 말해주고 그랬는데 계속 고양이 이야기만 하니까 좀 잘 모르겠어요.
그럼 수이 집에 가서 봐 고양이를. 그래서 아 싫어.
어떻게 말해줘야 되는지. 고양이를 키워본 적도 없고 관심도 없는데.
그럼
그렇다고 아무 말도 안 하면 왠지 고양이 싫어하는 것 같고. 아, 아, 아니에요. 난 왜 이런 쓸데없는 소리를 하고 있지?
그러게 왜 쓸데없는 소리를 하고 있지?
그래요?
친구라면 그 정도는 이해해줄 거 아니에요.
아, 그럴까요?
얘기를 해봐 고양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수이는 너와는 다르게 <laughs>
그쪽은 정말 수이에 대해 잘 아는 것처럼...
아 미안해. 내가 지난번 루트에서는 예.
아니에요. 수고하세요.
예. 아니 그게 나는 수이 디엘씨까지 해봐가지고 수이에 대해 잘 알아. 어 어쩔 수 없어 그건. 문자하기. 얘나 그쪽은 고양이 키워본 적 있어요? 아니요. 아, 참. 돈이 보자. 주류 해외 맥주 요거 까야지.
아, 얘네한테 선물 줄 거 그랬나? 아, 근데 돈이 애매해요. 돈값 그 오케이, 지금은 선물 줘도 될 것 같아. 개인, 개인 계좌가 저 정도 되니까요. 얘네한테 아, 예, 아, 양주를 퍼주고 싶긴 한데 한번 퍼줘볼까요, 양주? 오, 나름, 나름. 관리, 홍보, 아, 해외 맥주 네 개 만원, 퀘스트 올라, yes, 됐어요. 자, 이제 썸썸 조깅 갑시다. 썸썸 어플에 메시지 알림이, 알람이 와있길래 한번 확인해봤다. 내일 아침 여섯 시 편의점 근처 공원 조깅 공장. 어떻게 알아? 너가 에이아이라고 해도 이걸 알 리가 없어. 내가, 너가 에이아이 권장사항을 무시할 경우 인원 확률 하락 예상. 아니, 어떻게 알아? 에이아이가 저 정도까지 돼요? 에이아이가 저런 변칙적인, 그러니까 변칙, 변칙적인 능력을. 아, 안녕, 안녕, 여, 안녕 여왕님. 오랜만에 보네. 잠깐만, 여기 어디서 많이 본 동네인데 기분 탓인가? 아니겠지, 아니겠지. 아닐 거예요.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자, 그래서 공원에 왔는데, 어우, 왼, 어, 오른손만 하니까, 어, 아니, 왼손만 하니까, 어. 자, 그래서 뭐야?
아, 어, 뭐야?
뭐냐뇨?
오, Hi boy.
어, 예, 어, 델라까지 있네?
출근길이에요? 저녁에 근무하는 거 아니었어요?
아, 운동하려고.
<laughs> 예나랑 미랑 가끔 아침에 시간 맞으면 조깅 같이 해.
조깅이래. 이야, 부러워라. 같이 뛰기 시작했다. 갑자기 같이 뛰죠 또 그 와중에. 예. 공원 한 바퀴 돈 후, 예, 공원장에 도착했다. 잠깐만, 잠깐만. 봤어. 나 확인했어. 인천이야, 인천. 여기 아이엔씨에이치오엔이라고 적, 이오엔이라고 적혀있죠. 인천 맞죠, 저거? 인천이죠. 여기, 여기 인천이었구나. 아.
하, 뭐야, 따라오지도 못할 거면서 왜 따라온 거예요?
그냥.
에이, 그러면서 예나도 평소보다 천천히 뛰었잖아. 스피드 맞춰준다고.
아, 아, 아니거든? 나 평소 페이스대로 뛰었어.
미는 매일매일 조깅하고 예나는 가끔 시간 되면.
뭐, 가끔?
그러게. 수희도 같이 나와서 뛰면 좋을 텐데.
수희는 마인크래프트 하느라 바빠.
에이, 써니는 절대 무리야. 써니는 힘든 거 싫어하니까.
맞아.
하루 종일 침대에 누워서 뒹굴뒹굴 하다가 편의점에 출근하고.
퇴근하면 바로 피씨방. 아, 조깅이 얼마나 건강에 좋은데.
맞아, 맞아.
왜 그래요 나한테? 수희한테 그래. 왜 나한테 그래요? 그래서 편의점에 와서.
아, 근데 선배까지 올 줄은 몰랐어요.
나도 몰랐어.
선배 집 근처에는 공원이 없어요?
그게 아니라 어...
아하. 네, 파이팅!
예, 수희야. 아, 허, 허, 허. 자, 한 번만 더. 아이고. 아, 하지 마. 갑자기 웬 조깅이에요? 건강을 신경 쓸 나이가 됐어요. 저, 저도 건강 신경. 잠깐만, 지금 보면은 이 수희랑 삼 퍼센트밖에 차이 안 나거든요? 어? 수희랑 삼 퍼센트밖에 차이 안 나요. 말이 되냐고 이게. 자, 한 번, 한 번만 더 보죠. 한 번만. 음. 아, 보자. 뭘 살 수 있지? 저칼로리 간식 이거 괜찮네요. 선물. 얘는 또, 또 쇠주, 쇠주 한, 아, 돈이 없네요. 개인 계좌면은 그러면 떡볶이, 떡볶이나 먹어. 아싸. 그리고 퀘스트 받고 홍보해서 고구마 무료 증정, 돈이 없어 우린 거지야 하고서 썸썸 조깅 이, 또 조깅이네. 또 조깅. 저기 나 좋은 아침이에요.
갑자기 튀어나와서 놀랐잖아요.
미안해요.
아, 아무튼 뭐 안녕하세요. 솔플? 뭐예요 그거? 게임 용어 같은 거예요?
솔플이라고 혼자 안다고. 싱글 플레이라고 불러야 되냐?
아델라는 뭐 오늘은 쉬나 봐요.
싱글 플레이라고 해야 돼? 어?
근데 왜 절 따라오는 거죠? <clears throat>
제가 아까부터 계속 이 공원을 빙글빙글 돌고 있는데요.
아, 마음에 드는 코스 따라간다면서요. 이제 좀 다른 코스로 이탈하시죠.
오늘은 제 마음이 원을 그리고 싶은 기분이네요.
그렇게 나온다 이거죠? <laughs> 어디 따라올 수 있으면 따라와 봐요.
안 따라갈래. 아, 인천이었구나. 이걸 왜 여태껏 제가 몰랐던 건지.
어디까지 뛰냐? 편의점까지 뛰어왔네요.
하... 알아서 페이스 조절하시면 되잖아요. 왜 그렇게 무리하셨어요?
아, 공략하려고 그런다, 씨.
응? 빠른 거랑 고슴도치랑 무슨 상관이에요?
와, 얘 진짜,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구나, 비디오 게임에 대해서.
아, 또 게임 용어죠. 그렇죠.
너 소닉도 모르는 거야? 기, 그 나이에?
<laughs> 이래봬도 고등학교 때 육상부 에이스였거든요.
그렇군요.
달리기라면 누구한테도 안 져요.
가서 우사인 볼트랑 뛰고 와봐.
네? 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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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요? 내가? 지, 진짜?
Yes. 아, 아, 아니야,
아, 잠깐! 멘트에서 사짜 냄새가 나는데요?
아이고.
혹시 미리 준비한 멘트예요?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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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는 불, 이거 좁아가지고 불편해서 안 되겠다.
미리 준비한 거 맞네. 이상한 생각하지 말고 조깅하러 왔으면 조깅이나 하세요.
예. 아, 아직, 아, 뭐, 마땅히 씨지가 올락되질 않았네. 난 씨지를 좀, 예. 자, 그리고 조깅이나 해야 됐어. 딱히 한 게 없이. 조깅 밤에 하는 게 좋아요. 전 아침에 뛴대요. 아무튼 밤에 좋다고 밤에 뛰세요. 전 밤에 일하는데. 에휴. 어쩌라고. 왜 나한테 그래? 나한테 그래. 선물이나 쳐받아. 선물이나 받아. 돈이 없구나. 아. 저 오천 원밖에 없네요. 와. 오케이. 자, 또 뭐야. 삼십만 원? <laughs> 어, 어쩐다. 어. 잠깐만. 어. 어. 아, 일단 퀘스트부터, 예, 퀘스트를 깨죠. 퀘스트를. 퀘스트를 깨고, 어, 퀘스트를 깨고, 그 다음에, 어, 행, 행동에서 삼십만 원이라니. 그래도 이건 삼십만 원. 아니, 양주, 양주를 내가, 후, 진정합시다. 예. 자, 그 다음에는 삼십만 원이 아직 안 모였으니까, 어, 아, 과자는 됐고, 라면, 라면 최고로 하고, 음료, 음료는 돈이 없고, 생활 돈이 없고, 어, 냉동치킨. 그렇지. 그 다음에 행동에서 주말 알바하기. 로또 하기는 진짜 안 할 거예요. 로또 하기는 괜히, 괜히 저, 저걸 낭비하게 만들어. 예. 물론 로또 하기로 성공하면 편하게 하겠지만, 계좌에서 월급까지 일 주 남았죠. 그러면 월, 이 돈을 써서 그냥, 네, 그냥 네, 그냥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합시다. 어차피 월급까지 일 주 남았으면은 저거를 선물을 줘가지고 호감도를 올리는 게 더 합리적이에요. 이렇게 해서 월급 받았고 퀘스트 받고 퀘스트로는 홍보해서 매운 라면 투 플러스 원 하고 요걸로 하고 그 다음에 행동하기에서 썸썸 비즈니스 센터로 삼십만 원. 안녕하세요.
예, 여보세요? 아, 대표님. 아, 네. 아, 지금 바로 회사로 오라고요?
예, 잘 가요.
어,
전화 받으세요.
내, 내 번호를 어떻게 알고?
저번에 명함 줬잖아요. 수희한테 무슨 일 있으면 바로 전화하라고.
아, 아, 맞다. 아, 근데 바로 앞에 있는데 왜 전화를 걸어요?
그 이유는 본인이 더 잘 알 거야, 믿어요.
아, 쪽팔려.
아하하.
요즘 이상하게 자주 마주치네요. 혹시 저 미행해요?
예.
운동 별로 좋아하지도 않잖아요. 집에서 폰게임만 하면서.
포기만 한다니 실례네. 스팀에 내가 <laughs> 내가 스팀, 지오지, 에픽, 에픽, 에픽 스토어, 어? 그리고 오리진, 유비소프트 커넥트, 어? 그리고 락스타, 플레이스테이션,
<laughs> 경호원의 안목이면 그 정도는 기본이죠. 딱 보면 견적 나와요.
아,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까지.
아, 알았어요. 일절만 해요. 아, 아, 됐어요. 억지로 피하니까 제가 더 이상한 사람 같네요. 그냥 신경 쓰지 마세요.
자, 그래서 운동을 왜 저는 아무 생각도 안 드는지 이해가 안 되네요. 근육이 눈에 들어오고 싶어 시작했다. 그 전에 뭐가 눈에 들어왔는지 굳이 묻지 마. 왜, 왜 눈에 안 들어오냐? 아무튼 에이, 그래도 뭐 씨. 예. 아무렴 뭐. 아무렴 뭐. 예. 아무렴 뭐. 단백질 보충제 같은 건 안 파나 물어본 적이 있었다. 단백질, 프로틴, 닭가슴살, 뭐시기 뭐시기, 예, 뭐. 잠깐, 근데 틈만 나면 매운 음식 잔뜩 먹잖아. 그건 헬스랑 전혀 관련 없는 것 같은데 스트레스 때문 아니에요? 뭐 없는 것보다 낫죠 뭐. 암만 그렇게 먹어도 헬스장에서 나름, 나름 운동을 한다면야 뭐. 옷을 갈아입고 나왔다. 야,
안 하던 거 억지로 하려니 힘들죠?
기절할 것 같은데요.
한 달만 꾸준히 하면 익숙해질 거예요.
방금 저 응원해 주신 거예요?
어, 아, 아, 아니요? 어, 아니거든요? <laughs> 아하, 작심삼일할 거 뻔히 보이거든요. 할인받아서 삼 개월 끊어놓고 삼 일만 나오고 말겠죠. 당신 같은 사람들 덕분에 헬스장이 돈을 버는 거예요.
그, 그니까 운동 열심히 하라고요.
아니 어쩌라는 거야 나보고. <laughs> 나보고 내가 나한테 뭐 나한테 원하는 게 뭐야? 자, 퀘스트 받고 홍보 냉동치킨이 원 플러스 원 해서 문자하기. 야나 작심삼일이라 어쩌고 했던 건 사과할게요. 미안. 열심히 할게요. 삼 개월 연장 등록했으니까 지금부터 시작이죠. 에휴 에휴 에휴. 옮길까? 뭘 옮기는데요? 아니요, 수고하세요. 예, 젠장할 이걸 도대체 도대체 지금 저희가 저희가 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됐거든요. 네, 사십 퍼센트 정도 됐거든요. 예. 에휴. 네, 그럼 전 지금까지 썸썸 편의점의 가르바트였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아주 큰 힘을 줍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에피소드에서도 예나랑 운동만 하다가 네, 시리즈 다 끝나게 생겼어요. 차라리 델라루트를 먼저 할 걸 그랬어. 아, 네. <laughs> 아니야, 그래도 후회는 하지 말자. 예. 감사합니다.